공포 게임이니까 소리를 끄도록 하겠습니다. 돈의 소리는.
Hey.
어? 뭐야? 아씨, 게임에서 난 소리인 줄 알았네. Pig hey인 줄 알았네. Hey. 자, 오늘 할 게임은 공포게임 파이널 솔루션 이라는 게임입니다. 솔루션이 뭐야 근데? 솔루션이 뭐야? 소울? 잃어버린 친구가 5년이 지난, 그러니까 친구가 없어진 지 5년 정도 지난 그런 내용이라고 합니다. Final Solution? 아, <laughs> 솔루션이야. <laughs> 다시 가도록 할게요. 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할 게임은 파이널 솔루션. 네, 파이널 솔루션이라는 게임입니다. 친구가 실종된 지 5년 뒤의 내용이라고 하는데요. 아, 그래서 솔루션이군요. 마지막 솔루션. 여기 밑에 써있네. School killing, 깔림 student. 뭐? School에서 4명이 죽었다고? 아, 지금 여기 죽은 애, 그러니까 사라진 애들이 4명, 이 실종자들이 이 4명인가 본데, 그 사진을 이제 붙여놨네. 근데 왜 저렇게 붙여놨냐, 범인처럼. <laughs> 잃어버린 사람인데? 어? 그쵸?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처럼, 심신미약자, 임산부, 쫄보들은 시청을 삼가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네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포를 모르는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
It's been 5 years. Jake, Charlie, Billy, my best friend Joe.
나의 best friend는 5년 전에 없어졌다.
The Bell Run Academy killings that were never solved. I need to know what happened to you guys. I blame myself for what happened.
왜 없어졌는지 모르겠다. 공포게임 맞아 이거? 응? 신기하네. 브금도 있어. 특이하다. 이 녀석 범인! 이 녀석 범인이네. 눈 봐. 살아있네 이거. 날카롭구만. 힐링캠 아니야?
We were young.
그러게?
There was a plan to break into the school that night.
왜 쫓아와 너?
We were supposed to all be there.
야, 자막 없냐 자막? 아, 영어 자막을 있어야 되네. 자막도 없네 이거. 그냥 들으세요. Listening 하세요. 그냥 다 아시죠? 따로 얘기 안 해도. 학교에 왔다. 4명의 친구들이 없어진 지 5년. 나는 그 친구들이 왜 없어졌는지 모르겠어. 그걸 알아내야 되겠지. 뭐야? 찾았다. 3명의 친구 찾았어. 응?
All right, class, now that you're all seated, it's time to restart basic algebra.
자막 나오네요.
First, may I help you with something?
뭐 도와줄까?
That day I was told my mother died. We weren't close, but they had the funeral the next day, so I couldn't make it.
엄마가 죽었다고?
I woke from my bed with the distant sound of sirens. I was too late.
엄마가 죽었대. 병원에 실려갔어.
I need to know what happened to you guys.
응? 우리 집이네. 왜 애들이 실종됐는데 집에다 이렇게 붙여놨지? 이 녀석이 범인 아니냐? 집에 불도 안 켜고 살아, 무섭게. 자막 크기요? 일단 옵션이 없습니다. ESC 눌러도 없고요. 옵션이 아무것도 안 나와요. <laughs> 그리고 지금 화면도 약간 수직 동기화가 좀 덜 된 것 같은 느낌인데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밀리는데? 물결 현상. 갓김이라고 했어, 우리 시청자분이. 잠겼고요. 뭐야? Tearing 영상이 바로 나와서 문? 난 지하인 줄 알았어. 뭐지? 꿈인가? 학교로 다시 왔다. 아까 그 학교로, 그쵸? 이상한 사슴학교.
This place has definitely seen better days. But come to think of it, school did always suck.
사커. 서커야, 사커야. <laughs> 아무튼 그냥 합시다. 예. 통역은 뭐 해줄 사람 있으면 해주시고 그냥 제가 친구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찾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음? 자막이 안 나와. 나왔다 안 나왔다 그래? 없는 걸로 해 그냥. 흑백이냐 근데 무슨 화면이? 드디어 충남 서산에 도착했다. 그만해 충남 서산 이 녀석들 이거. 충청남도 서산에 사시는 분이니까 1절 2절이 심하시네 이거. 끝까지 미시네 충남 서산. 어디 시청 출신이세요? 무슨 홍보과야? 어? 시장이 시키더라? 유행어 밀고 있어? 아, 나도 안 미는데 왜 당신이 밀어 충남 서산을. 여긴 충남 수산 시청이다. <laughs> 어? 슬산 홍보대사야? 일단 여기 근데 학교 맞아? 왜 이렇게 좀 오래됐냐 학교가? 이건 무슨 줄 같은 게 있네요? 실종이 됐는데 학교에서 실종된 거? 안기 있고. 아, 후레쉬도 있네요. 후레쉬가 뭐 특이하게 생겼다. 뭐냐? 학교 공장 같다고? 그러게 이상해. 좀 학교가 좀 뭐라 해야 되지? 임시로 만들어진 그런 느낌? 이제 tearing 없네. 후레쉬 약 있는 거 아니겠지? 그래, 학교에 잡초가 자랐네. 그러니까 오래된 학교인가봐. 분명히 아까 전에 괜찮았는데 아까 전에 그 화면이 과거였나봐요. 학생들 3명 서있던 거는 친구고 그 친구들이 사라졌다 그 말이죠. 어우씨 깜짝이야. 사람인 줄 이렇게 보니까 사람인 줄 알았어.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. 내 머리. <laughs> 소파? 이게 뭐 이렇게 나와 있냐? 좋습니다. 아무것도 없고요. 달려볼까? 잡초가 무슨 여기까지 자랐어. 에반데? 아무것도 없어. 저기 뭐 있다. Some kid tired to break. 그 애들은 너무 피곤했대. 마지막 밤에. 그리고 maybe now not crazy and this place need to shut down. Shutdown제 걸렸네. 미치지 않았대. 예. 통병 간결하게 한 줄로 알려주세요. 오케이. 시체가 있대? 시체가 여기저기 있었대? 어떤 애들이 학교에 들어오라고 했고, 뭐 쫓기고 있었대? 괴물 같은 게 있나봐. 농구대? 농구대네. 뭐야? 벤치가 움직여. 깍! 너무 무섭고요. <laughs> 뭐야? 왜 움직여? 뭐지? 자동의자. 아, 깜짝이야. 씨. 깜짝 놀랬네. 아, 이빨 뭐야? 씨. 아이, 무서울 뻔했다. 무서울 뻔했어. 원치 않는 타이밍. 씨, 뜬금없이 나와. 좀 무서운 거 같이 생겼는데 모르겠어. 잘 못 봤어. 씨. 고스트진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 아니, 저렇게 갑자기 나오면 저게 주니어였어도 놀란다니까? 이건 무서운 게 아니에요. 아, 근데 좀 뭔가 징그럽게 생겼어. 제대로 못 봤어. 뭐지 그놈은 근데 무슨 학생같이 생겼던 것 같은데. 아, 진짜 뜬금없이 타이밍 안 해. 이 친구가 타이밍 알아. 이 맞는 친구가. 저렇게 해줘야 좀 사람들이 놀랜다고. 너무 아는 타이밍에 나오면 안 된다니까? 아, 조심하고. 어? 뭐가 어두워질 것 같은데. 맞나 이쪽?
폰 떨어뜨려서 얼굴에 맞을 뻔했다고? 방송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? <laughs> 폰 던지시는 분도 있던데. 뭐야? 가도 되나? 밖으로 나가는 건데? 불 끄자 이거. 그치. 갑자기 짱구가 튀어나와도 놀래지 그 타이밍에는. 짱구예요 하면서. 무서운 거랑 놀래는 거랑 틀리지. 저는 무서워하지 않습니다. The police come to investigate. Police가 왔대. 경찰이 왔대. 그래가지고 I pray to God. 난 신에 기도했다. 그리고 그 몬스터를 봤대. 아까 그 놈인가? 그 몬스터? 경찰이 조사 왔는데 날 의심했다고? 이거 뭐야 이거? 뭐 있는데 여기? 뭐야? 아이씨 캔이잖아. 무슨 강 같은 건 줄 알았네. 아 캔 찌그러진 거잖아. 그래픽 똑바로 안 합니까? 예? 아이씨 여기서 딱 봤을 때는 무슨 강같이 생겼는데 <laughs> 캔 찌그러진 거. 음? B9. B9면 지하 9층 아니냐 보통? 조심하자. 조심해. <laughs> 쫄았다고? 뭔 소리야. Hunter School. Janitor some count of murder. 3명 죽였다고? 헌터 스쿨에서? 3번 뭘 죽였다는 거야? 뭐 동물 죽였다는 건가? 아, 벨런 prison? 살인죄로 잡혔다고?
형은 변함없이 참 쫄보야.
살인. 3명 살인죄로 종신형? 그럼 4명의 친구가 실종된데 3명은 살해당한 거? 1명이 안 나온 건가 보다? 그쵸? 그 한 명이 방금 아까 그 귀신 같은 거고. 그거 아니야? 끼오르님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긴 뭐야? 극장이야? 딱 봐도 저기서 뭐 나오네 스크린에서. 아, 여러분들 조심하세요. 마음에 준비하시고 심호흡하시고. 아직 안 나왔어. 저기 있네 저놈. 오지마 임마. 아까 그 놈인 것 같은데. 오호? 어? 덤벼. <laughs> 안 나온다고? 아니야.
저 스글놈 뭐야?
대단하다. 대단해.
뭐야, 쫓아오는 거야? 이런 씨. 오케이, 안 놀랬죠? 이렇게 마음의 준비를 하니까 놀리지 않을 수가 있어요. 오는 거야 이거? 생긴 거 좀 무섭게 생겼네. 저놈이네. 저놈 친구인데 왜 저렇게 됐어? 어? 어? 아! 에! 아! 아, 징그럽게 생겼네. 아, 아이, 다시네. <laughs> 아, 좀 징그럽게 생겼다 제가 좀. 이게 이 버튼을 꾹 누르고 있어야지 문이 열려요. 꾹! 아이고, 여기 아니야. 여기 여기. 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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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거기 들어갔다. 캐비넷에 들어갔나봐. 뭐 이빨이 왜 저래 저거. 교정해야겠어. 살아있는 건가? 갔네, 갔어. 어디로 간 거야? 이쪽. 나가는 길 아니야? 오케이. 뭐지? 수영장인가? 밑에서 뭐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보통 이런데 뭐 찾는 거던데? 나 아무것도 없잖아. 응? 가자. 수영장. 학교에 있는 수영장. 조심하자. 아마 올 거야. 또 캐비넷에서 숨어야 될 것 같은데. 조심조심. 까미깨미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준비하면 진짜 안 무서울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언제나 뭘 튀어나올 수 있다는 것을 굉장히 염두에 두시고요. 그래서 타이밍이 딱 중요하다는 것이죠. 괴물 나오는 타이밍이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야. 여기로. 이제서야 키를 하나씩 알려주는데 이거 설마 아직도 튜토리얼인 건가? 짧아요. 짧은 게임이야. 언제나 쫄아있다고? <laughs> 아, 제가 목이 원래 좀 짧아요. 이게 쫄아서 그런 게 아니고 목이 좀 짧어. 맷집이 좋아. 목 자체가 기본적으로 짧아요, 제가. 쫄보는 여러분들이고요. 카페에 또 글이 올라오겠네. 끝났나요? 공포게임 끝났나요? 아직 안 끝났어요. 끝나면 얘기 좀 해주세요. 보려고요. 이런 분들 많거든요. 뭐야, 내 발이야? 뭐지?
점프가 없고 올라가야 됩니다. 아니 근데 꼭 이런 애들은 왜 혼자 가서 이렇게 할까? 어? 위험하게. 응? 아니면 친구들을 만들어가지고 구성을 좀 하던가. 팀을 좀.
Running through the halls, I'm going to kill them all.
응?
Four little boys dismembered and destroyed.
노래 부르는 것 같은데? Destroy? 파괴? Destroy 만들었어. 숨자고? 숨을 데가 없어. 글라도스. <laughs> 글라도스를 누가. 좋았습니다. 예, 분위기 전환용 좋았고요. 하지만 공포게임에서 너무 전환하면 안 돼. 개그게임이 돼버리거든. 그 정도는 여러분들 심신의 안정이 된다면 그 정도는 괜찮아요. 뛰어도 되나 이거? 스태미너 있나? 뭐지 이 빈 공간은? 숨는 건가?
앙 물결표 9개월 D.
김민우님 감사합니다. 구독. 아 이거 학교 이렇게 커. 아 이제 나올 때 됐는데 그쵸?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조심하자. 아 여기서 무슨 애들을 찾는다고 이거? 어 뭐야? 아까 전에 그 극장. 지 마음대로 이벤트 진행되고 난리야 이거. You want to know how they die? I show you. 나 죽고 싶냐고? 응? 그들이 어떻게 죽었는지 알고 싶어? 보여줄게. 아, 그 얘기야? 나보고 죽고 싶냐는 줄 알았네. 보여줘요 그러면. 틀어줘. 틀어줘 임마. 아, 이제, 저기 가야 되나 보다. 가서 봐야 되나 봐. 나로 보여주는 거라고? 아, 나를 죽이면서. <gasps> 날 죽이면서 응? 이렇게 죽였어 이런 느낌이야? <laughs> 어떻게 죽였는지 알고. <laughs> 어허 녀석 참. 안 보여줘도 돼. 안 봐도 될 것 같아. 스글로마. <laughs> 쫄았냐고? 아니죠. 피하는 거죠. 캐비넷 같은 거 날라오면 피해야 되니까 물리적인 충격이 오잖아요. 안 무섭다고 안 피할 수는 없잖아.
목이 안 보인다고? 아, 몰입해서 그렇다니까. 목이 짧아. 이게 최대로 삔 거야 이게. 이렇게 할 순 없잖아 방송을. 그럼 무슨 목 가지고 태클을 거니 얘들아. 이렇게 빨리 뛰어가자 그냥. 아까 거기로 가서 그 영화 보면 되는 것 같은데? 침착하게. 내가 겁이 없지는 않아요. 여러분들 함께 하니까 별로 없는 것도 있는데. 아이씨! 뭐야, 죽방 때렸어. 뭐지? 갑자기 나와, 씨. 뭐야? 나 발 왜 이렇게 커? <laughs> 나 데려가는데 저놈이 어떻게 죽였는지 알려줄라나 보다. 으이씨. 나 발 왜 이렇게 큰 거야 근데? 뭐야? 창문에서 밀어버린 거야? 헐. 응? 3명 죽이고 마지막 한 명이 나였잖아! 응? 뭐야? 나였구요? 이게 다야? 아, 아쉽다, 아쉬워. 뭐 이런 게임은 잘 되면 스팀으로 나오고 그러는 거거든. 너무 짧다. 아, 너무 아쉬웠고요.